그리고 저한테 답변 왔어요. 이게 사실 뭐 어제 왔는데 우리가 재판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미리 이거 법무부 장관의 이 답변을 보면 제가 이거 법무부에 한두 번 보낸 게 아니잖아요. 제가 검-, 검찰이고 뭐고 내가 이, 이 사건에서 한두 번 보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답변을 보면 알려 아는데 <clears throat> 일단 보낸 건 이거예요. 음? 법무부의 한동훈 특검의 장시호 탕수육 회유 위증교사 감찰하다 공문 제출. 윤석열, 한동훈, 김영철 등의 특검 사 팀은 장시호의 위증을 교사하고 삼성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약점을 폭로시키고 태블릿 조작을 교사하는 과정에서 불법적으로 아들 생일 파티를 열어주고 김영철과는 불륜을 저지르며 장시호에 대해서 형을 감형시켜주는 등 심각한 불법행위에 대한 감찰을 요청하는 바이다. 그래서 제가 자료하고 쫙 줬습니다. 그래서 법무부가 뭐 답변이 왔는데 본건 민원의 요지는 장시호에게 위증을 교사하는 등의 불법을 저지른 관련자들을 감찰하는 취지로 보입니다. 위 사안의 진상을 명확히 밝힐 수 있도록 대검찰청으로 본건을 이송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이게 지금, 어, 이게 이화영 지사의 연어회 접대 사건에 대해서는 법무부가 자체 감찰을 해서 그 교도관 한 두 명한테 어, 연어회 들어온 거 봤어요. 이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요걸 갖고 대검찰청에 감찰을 지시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그냥 이제 대검찰청으로 넘겼는데, 그, 연어회 사건보다는 이게 훨씬 더 좀 복잡한 사건이죠. 그리고 사안도 훨씬 많죠. 그 대신에 증거도 훨씬 더 명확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사건은 법무부가 감찰할 수가 없어요. 이건 거의 형사수사하듯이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건 대검찰청으로 가는 거 맞거든요, 분명히. 근데 이, 이, 이 표현, 위사안의 진상을 명확히 밝힐 수 있도록, 이런 표현 거의 안 나옵니다. 아, 제가 뭐 정부에 이런 걸 한두 번 보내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아요. 어, 이런 식으로 안 나오고, 어떻게 하느냐. 해당 사건에 대해 이은 뭐 수사가 필요할 것 같으니 대검찰청으로 이송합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나와요. 되게. 제가 던진 것들이 되게 수사가 필요한 사건이 많잖아요. 그럼 대검찰청으로 넘어간 과정에서는 위 사안의 진상을 명확히 말해서 이런 식으로 쓰질 않고 수사가 필요한 사안이므로 대검찰청으로 넘어갑니다. 윤석열 정권 때 그렇게 넘겼잖아요. 좀 한 건도 똑바로 조사한 게 없는데 어쨌든 분명한 거는 이 사안의 진상을 명확히 밝힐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대검찰청에서 감찰을 하겠다는 얘기로 저는 말해야 됩니다. 물론 대검찰청에 또 한동훈 똘마니들이 방해하고 해서 뭐 진행되다가 뭐 좌초되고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분명한 거는 법무부에서 대검찰청에게 감찰을 하라고 지시를 한 거죠. 그리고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화영 연어 술자리가 지금 완전히 꼬였잖아요. 지금 완전히 꼬여서 오히려 정성호 장관이 지금 검찰한테 밀리고 쫓기는 형국 아닙니까? 이걸 엎어치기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도 이재명하고 정성호하고 둘이서 얘기하는데 뭐, 뭐 상소제도 항소제도 얘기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검찰한테도 밀리고 법원한테도 밀려요. 조희대한테도 밀리고 이쪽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반전을 뭘 해야 되는데 이거만큼 좋은 사례가 없죠. 이거만큼 좋은 사례가. 녹취록까지 있겠다. 정황 증거 다 확보했겠다. 어? 태블릿 조작 다 확정됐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건 저는 완제품을 갖다 준 거거든요. 뭐 별로 할 것도 없어요, 이건. 그래서 저는 감찰에 들어가서 저는 이거 폭발할 거라 봅니다. 아, 그리고 이재명 정권의 이익이나 정성호 장관의 이익으로 봤을 때도 이거를 덮어야 될 이유는 하나도 없죠. 그리고 저는 이 똑같은 사건, 아, 똑같다기보다는 음, 이, 이 태블릿, 장시호 태블릿 조작 사건에 대해서 오천만 원 손배소송을 제기했는데, 어, 이거는 뭐 이제 우리한테 뭐 법원이 보정명령 들어와서 보정하면 다시 들어가면은 이제 법무부에 들어가면 뭐 한 달 안에 답변서가 올 텐데, 첫 번째 제가 홍성준 검사하고 법무부에다가 집어넣은 사건에 대해서는 법무부가 답변서가 왔는데, 물론 매우, 매우 실망한 답변서가 왔어요. 이게 중앙지검으로 넘어가서 중앙지검의 소송 담당이 썼는데, 그냥 뭐, 어? 우리가 제기한 홍성준이 최서원이 태블릿을 쓰지 않은 증거를 다 은폐하고 이런 부분들은 답변이 없고, <clears throat> 이 사건은 어? 최서원 것으로 태블릿이 결정났기 때문에 이런 건 따질 필요도 없다. 막 이따위로 써놨더라고. 이거 완전히 그냥 검찰의 끄나풀이 썼는데, 아니 이 정도는 정성호 장관이 컨트롤 해야지. 왜 소송 수행자가 정성호 장관인데 이걸, 이걸 컨트롤 안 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사건의 특성상 그 소장은 최근에 발견된, 최근에 증거를 발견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는 어찌 보면은 아직까지는 이 홍성준의 이제 홍성준하고 국가잖아요. 완벽한 범죄라고 이렇게 딱 확정하기는 좀, 왜 지금, 지금 발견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되는 사건이거든요. 그럼 그걸 가지고 계속 이제 형사나 민사다 뭐 증거를 취해가지고 우리가 뭐 가져가는 건데, 그래서 나 그 사건에 대해서의 법무부 답변서는 실망스럽지만은 이 사건은 다르다. 이 사건은 음? 어, 요, 요거잖아요. 이 사건은 이미, 이미 오 년, 그리고 재판만 거의 삼 년을 이어가면서 뭐 완벽하게 조작 증거를 다 뭐 엘자 패턴 조작에다가 뭐 지금 그리고 포렌식 조사는 이제 거짓과 사기였고, 뭐 서연주 조작 다 드러났, 다 드러났잖아. 그리고 <clears throat> 안정현 이, 이 진술 뭐 해가지고, 어? 최서원의 안모 비서의 거를 최서원 거로 조작했다는 그냥 증거가 다 나와 있는 상태잖아요. 그리고 이걸 주도한 놈들은 한동훈, 김영철, 책임자 윤석열. 이재명 정권이 이건 잡아야 되는 애들이. 저쪽은 홍성준은 저거는 뭐 이름도 없는 놈이고, 어쨌든 저, 저쪽 같은 경우는 윤석열, 한동훈이가 직접 개입한 사건이 아닌 걸로 보이기 때문에 법무부에서 잘 넘어갈 수는 있지만 이 사건은 윤석열, 한동훈이가 직접 증거 조작을 한 중범죄가 이미 다 밝혀진 건이어서 이거에 대한 답변을 법무부가 아까처럼 쓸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검찰 내부의 범죄가 다 확정됐는데 검찰을 대변하는 법무부가 야 어차피 뭐 최서원 걸로 끝났으니까 야 범죄 덮어 이렇게 나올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제이티비씨 태블릿은 일단 박근혜 일 심에서 최서원 것으로 인정이 됐죠. 그리고 박근혜가 재판을 안 해버렸기 때문에 그냥 대법까지 가버렸는데, 그래서 계속 그 얘기를 써먹어요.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써먹어대. 음? 근데 이 건은 최서원 거로 인정된 바가 없죠. 다만 최서원이 반환 소송을 하면서 내 법적 권리를 행사해서 내가 조작을 잡겠다. 지금 그 제이티비씨 그 태블릿에서도 법무부가 그따위로 답변했어요. 최서원이 태블릿 반환 소송하는 과정에서 최서원 것으로 법적으로 인정이 됐다. 그거 말도 안 된다는 얘기 우리가 뭐 여러 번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 연합이랑 우리가 소송까지 가면서 최서원이 실제로 자기 거라고 인정한 게 아니라 검찰 니네가 내 거라 그러니까 내 권리 행사에서 가져와서 내가 검증을 하겠다. 그리고 일 심 판결문도 그렇게 그 취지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 최서원이 확보해서 이동환 변호사하고 사이버 포렌식 협회가 검증해서 조작을 잡은 거 아닙니까? 엿다 대고 만약에 법무부가 야 이것도 최서원이 반환하면서 최서원 거 인정된 거 아니야 했을 때 이거는 바로 갖다 댈 수 있죠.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최서원이 받아서 결국 자기 게 아니라는 것을 입증을 한 거 아니냐. 받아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제이티비씨 태블릿 홍성준 관련된 법무부 답변 논리는 이 건에 대해서는 나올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나올 수 있는 게. 음. 그래서 저도 궁금해. 이걸 과연 법무부가 어떻게 답변할 건지. 이걸. 그 만약에 이것도 또 저, 저 따위 답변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정성호 장관한테 공문 넣는 거죠. 이것이 뭐 하는 거냐, 당신. 어? 윤석열 한동훈의 조작 범죄를 은폐하겠다는 거야, 뭐 하는 거냐.